안녕하십니까, 대돌입니다. 비트를 보면 비트가 수급이 들어왔어요. 야, 이거 생각보다 좀 여기서 야, 수급이 들어오려면 좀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좀 늦게라도 수급이 들어왔어요. 저는 솔직히 늦게 수급이 들어온 부분에 대해서 이것도 좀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아무튼 수급이 들어갔습니다. 자, 저도 계속해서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아셔야 될 거는 저는 굉장히 보수적이고 굉장히 신중하게 볼 겁니다. 왜냐, 상황이 상황인 만큼 좀 안 좋아요. 여러분들 좀 크게 보셔야 되는 게 얘네들이 여기서 하는 짓거리들을 보면은 좋은 흐름 만들면 죽여버리고 어느 정도 반등이 수급이 들어와도 그 수급을 이어가지 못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저가 깨졌기 때문에 좀 더 조심해야 되는, 그렇게 좀 고점도 계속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신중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진짜 좋게 계속 말하고 싶은데, 그리고 제가 좀 정말 상황이 좋게 말해야, 야, 이거 찐반등이다, 올라갈 확률이 크다, 그냥 불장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저도 말하고 싶은데, 그래야 영상도 이제 원래 비트 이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좀 이제 비트가 올라가길 바라시는 분들, 좀 절박하신 분들이 좀 많이 볼 건데, 제가 이렇게 좀 굉장히 신중하고 아직까지 방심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면은 사람들이 제 영상을 싫어할 겁니다. 예, 좀 그래도 좋게 말해야 좀 행복을 할 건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저는 굉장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하겠습니다. 일단 현실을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일단 영상에서 32.5 안착이 돼야 그나마 하락이 좀 멈췄다라고 볼 수 있다고 말했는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 흐름 있죠. 여기까지 흐름. 아니, 잠시만요. 여기까지 흐름. 여기까지 흐름상 이제 좀 흐름이 바뀌려면은 34K 위로 올려둬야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좋은 흐름 만들다가 여기서 좋은 흐름 깨버린 때 여기서 흐름을 바뀌려면은 여기서 적어도 34K 위로 올려놔야 흐름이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한 32.5 안착이 되면은 저기까지 터치는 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러면은 전체적인 전저가 깨진 이후에 여기까지 나온 패턴과 흐름에 대해서는 못해도 35K 안착을 해야 흐름이 바뀌었다, 추세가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조금 더 크게 보면 조금 더 크게 보면은 여기까지의 전체적인 흐름상은 36 위로 올려놔야 적어도 반은 했다, 반타작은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트는 가야 할 길이 너무 많아요. 예, 기본적으로 여기 상단에도 여기 안착이 돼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건 47K인데 꿈보다 해몽이죠. 너무 멀었어. 갈 길이 너무 멀어. 근데 벌써부터 우리가 와 찐반이다 가자 막 이렇게 말하기에는 너무 이르다, 너무 이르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에 걸리는 게, 저는 여기 31K 여기 깨졌을 때부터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은 여기서 30K 깨질 확률이 높고 전저가 깨질 확률이 높다 말했는데 아직까지도 저는 그 관점이 바뀐 건 아니에요. 예. 바뀐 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건요, 여기서 올려쳤다가 여기서 맞고 흘러도 하나도 안 이상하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뭐 하다가 34K 위로 올렸다가 흘러도 안 이상합니다. 예, 안 이상해요. 그렇게 나와도 안 이상해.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우리는 승률이 높은 매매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좀 이거 보니까 이게 너무 많이 올려쳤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retest하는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지켜줘야 되는 부분 지켜주는지 확인한 다음에 매수하는 게 나아요. 왜냐, 맞고 그냥 흐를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꼬리도 있죠. 여기 꼬리도 조금 마음에 걸려요. 여기 꼬리가 좀 마음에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어떤 패턴이 나오면 제가 32.5 말했죠. 혹시라도 여기서 버티다가 뭐 여기 안착한다고 여기서 매매하시길, 여기서 잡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 여기서 버티다가 그냥 흐를 수도 있어요. 지금 나온 흐름상. 그래가지고 엔간하면은 여기서 31K 여기 좀 테스트 받고 다시 올려칠 때 이때 한번 매수하시고요. 32K까지 지켜주고 회복을 할 때 이때 매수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여기서 버티다가 33K 위로 올려치면 여기서는 이제 내려가고 어느 정도 32K 부분 이렇게 지켜주고 다시 올려칠 때 이럴 때 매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게 나아요, 차라리. 그리고 혹시라도 매수를 했을 때 올라가면은 그때 패턴과 상황을 보고 단타로 가져가는 게 맞는데, 뭐 단타로 가져갈지 홀딩할지는 뭐 다음 상황 보면 되는 거고, 그리고 손절 같은 경우는요, 혹시라도 여기 이런 패턴 주면은, 혹시라도 이런 패턴 주면 여기 손절가는 굉장히 짧게 갈 겁니다. 한 32.3으로 하고 싶은데 조금 더 밑에 32.2 정도, 32.2 여기 손절로 하시고, 33K 하면은 32.7 이렇게 손절가 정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여기 테스트, 여기 지켜주는 테스트를 받고 사거나 아니면 혹시라도 더 33K 위로 올려치면은 여기 32K 지켜주는지 확인하고 회복하는 흐름 만들 때 사는 게 더 안전하고 승률이 높습니다. 그거 아셔야 되고요. 여기서 이거 너무 많이 올랐는데, 야, 이거 이렇게 올라가지고 여기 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날아갈 것 같은데 라고 하다가 그럴 확률은 적어요. 적어도 어느 정도의 조정을 받고 올려쳐야 신뢰가 생깁니다. 그리고 4시간 봉만 봐도 여러분들 인지하셔야 되는 거는 내가 이게 흐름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조심해야 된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전저를 깬 이후에, 와, 꼬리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여기 깨졌죠, 전저가. 깬 이후에 고점 계속 낮아지는 거 보이시죠, 여기. 예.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림을 봤을 때는요, 솔직히 여기서 이렇게 뭐 여기서 맞고 흐르거나, 여기서 맞고 흘러도 전혀 그림이 안 이상해요. 그러니까 좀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적어도 나도 진짜 여기서 계속 버티고 막 여기서 36K 위에서 막 버티고 이렇게 올려치면 가자 뭐, 이거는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막 하면서 막 36K 지지시켜주면은 저도 와 이거 전저 깬 이후로 36K 지지시켜줬다는 거는 이거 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제 뭐 좋습니다 막 이럴 텐데 뭐 아직 여기야, 아직 여기야, 여기. 너무 급하게 올렸어. 그리고 이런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반등. 많이 내려왔으니까 뭐 한 번쯤 나올 수 있는 반등. 굉장히 <laughs> 무덤덤해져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존나 비관론자 같은데 저 비관론자 아니고요. 저도 비트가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비트가 많이 올랐으면 좋겠고요. 근데 어쩔 수 없어. 비트가 흐름을 계속 죽여버리고 좀 지금 상황도 별로 안 좋은데 어떡합니까? 이러면 나도 이렇게 바뀔 수밖에 없어. 비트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여러분들. 뭐 아무튼 참고하시고 저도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냥 뭐 여기서 뭐 흐름 뭐 다 필요 없고 여기서 그냥 계속해서 올려쳤으면 좋겠는데 예. 저는 여기서 올라갈 줄 알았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도 올라갈 줄 알았고요. 예. 뭐 여기서도 올라갈 줄 알았는데, 비트가 나를 이렇게 만들어 버렸어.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힘냅시다. 우리는 대응만 하면 됩니다. 그 상황에 맞게. 아시겠죠? 그러니까 올라가면은 좀 보수적으로 보고 내려가면은 빨리빨리 대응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예, 아시겠죠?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들.